아, 그거.
예지효. 우리 요조님들 좋아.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맛있는 양꼬치를 파는 바로 이곳. 오, 식당이 확장 이전을 했다네요. 장사가 잘 되셨던 걸까요? 같은 성남동으로 이전했다고 하니 길 따라 가보았습니다. 반짝반짝 예쁜 거리 조명 아래 식당이 십 미터만 가면 있다고 안내해주네요. 어우, 배고파 죽겠다. 빨리 가서 먹자. 한 사람도 안 보이는 어두운 길을 걸어가는데 익숙한 곳이 보이네요.
내 손 잡아봐요.
아, 힘들어. 아, 여기네.
새로 이전한 이곳은 일 층에는 그냥 양꼬치집이, 이 층에는 무한리필로 운영 중이라는데요. 성인은 이만 구백 원, 초등학생은 만 천구백 원, 삼 세에서 칠 세는 오천구백 원, 삼 세 이하는 무료라고 하네요. 저희는 무한리필을 먹을까 한참을 고민하다 일 층 양꼬치집에 앉았습니다. 무한리필은 두 시간의 시간 제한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꼬치가 아닌 구워 먹는 곳이더라고요. 자리에 앉으니 숯을 바로 넣어주시네요. 그리고 꼬치 소스, 자차이, 무생채, 상고추 절임, 땅콩, 양갈비꼬치, 소갈비꼬치, 새우꼬치. 이곳은 열 꼬치씩 주문이 가능해서 종류대로 주문하기 정말 끝! 어우, 배고파. 얼른 꼬치를 종류대로 올려둡니다. 이렇게 꼬치가 알아서 맛있게 구워지는 동안 찍어 먹는 소스를 제 취향껏 만들어 봅니다. 카레가루는 적당히 뿌려주고요. 화장품 맛이 나는 쯔란은 많이 많이 뿌려줍니다. 이렇게 휘적휘적 섞어주면 끝! 아, 이젠 아시죠? 소주가 빠지면 아쉽지 않겠습니까? 자, 한 잔 따라주소. 한 잔 받으소. 이렇게 시간을 보내니 맛있게 구워진 꼬치들. 육즙을 촉촉히 머금은 고기꼬치부터 먼저 익어가네요. 잘 익은 꼬치를 하나 들어서 이제 먹어볼까 했는데 이미 효린스 손에 가 있는 꼬치.
우리는 맛이 어때?
우리 효린스 입맛에도 잘 맞는 양갈비 꼬치입니다. 저도 금방 익은 꼬치를 하나 들어 소스에 뒹굴뒹굴.
음, 이거 양 맞아? 아, 잡내 하나도 없고 진짜 맛있다.
바삭바삭 잘 익은 새우꼬치도 하나 냠.
음, 완전 새우깡 같아. 음, 와, 진짜 맛있다.
육즙 가득 맛있게 구워진 소갈비살 꼬치도 소스에 찍어 입으로 쏙. 새콤한 상고추 절임도 하나 먹으면 와, 잘 익은 마늘도 짭짤한 양념에 콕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에라이, 새우나 뜯어 먹어야겠다.
음, 맛있어.
와, 새우는 구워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우와, 보기만 해도 국물이 칼칼하고 맛있을 것 같은 짬뽕이 나왔습니다. 짬뽕은 홍합과 콩나물, 청경채, 버섯 등 다양한 야채들이 들어있고요. 큰 그릇에 담겨져 나오니 양이 보통 짬뽕보다 많은 것 같아요. 같이 내주신 큰 국자로 국물을 떠봤는데요. 국물량이 변화가 없을 정도로 국물량도 넉넉하네요.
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다. 국물 맛볼까요? 한번?
너 지금? 효린 지금 차세대 맛방 그거야?
맛있다.
어우, 효린스가 맛있게 먹으니 저도 빨리 짬뽕을 먹고 싶네요.
맛있다.
와, 오늘은 소주 딱 한 잔만 마시려고 했는데요. 칼칼한 짬뽕 국물에 아, 내가 졌다 졌어.
아우, 시원한데?
양념에 대굴대굴 잘 구워진 양갈비를 얌! 땅콩도 같이 먹으면 더 고소하고 맛있답니다. 아쉬운 마음에 양꼬치 열 개를 추가 주문했습니다. 양꼬치가 익어가는 동안 남아있는 맛있는 짬뽕도 후루룩! 우리 효린스랑은 파인애플 맛 한타로 꿀꺽꿀꺽! 그 사이 양꼬치가 맛있게 익어가네요. 꼬치를 먹기 좋게 끝까지 빼고 얌! 양꼬치가 생각나면 여기서 한 번쯤 드셔보시길 권할게요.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. 성남동에도 양꼬치집이 몇 군데 있지만 저는 늘 이곳으로 올 정도로 맛있는 것 같아요. 가게 확장 후 넓어진 가게 내부에 식사하기도 더 편해진 것 같아 더 만족스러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어떻게 한다고?
이렇게요. 제가 눈에 이렇게 벌려버릴 거예요.
너무 무서운걸? 괴물. <laughs> <laughs>
왜?